기도 엄청 했는데 그때 다 당첨돼가지고 사진 찍으셨잖아요.
음.
어 맞아. 맞아.
근데 사람이 간절히 바라면 이루어져요.
예? 믿습니다. 가수님.
믿습니다 하니까 교주 같잖아요, 뭔가.
아니 가수님.
감사합니다. 예쁘죠?
네.
어, 그러니까 예뻐.
핑크가 이번에 들어갔어.
이거 집에다 조명으로 해도 되겠더라고요.
음.
이렇게 꽂아놓으면 되니까.
조명.
건전지라.
아, 건전지구나. 에이, 에이.
예.
왜 충전용으로 안 해놓은 거지?
아니 충전용으로 하라 그랬더니 벌써 들어갔다고 그러더라고요.
아, 나중에는 그거를 어떻게 바꿔보는 식으로 좀 보완을 해봐야겠다.
단가가 올라가니까 좋다고.
그러니까
미안해 너. 미안해 너.
제가 다 디자인한 거예요.
음, 이뻐요.
예. 한글로 가인으로 할까, 뭐 속가인으로 할까, 뭐 어떻게 할까 고민 많이 해가지고 이렇게 된 거예요.
아 근데 이거 우리 공 이름 나왔어요?
봉 이름 어떻게, 봉 이름 어떻게, 봉 이름 그거
아니 난 안 찍어. 왜냐면은 찍으면은 이, 이, 조명을 했더니 무덤 전보러 올까 봐 깜짝 놀랐어.
어떻게 그거 뭐 추천 뭔가 하- 뭐 하지 않아요? 뭐 지금 팩카에서 그거 투표 안, 안 한 거 아닌가?
아직 안 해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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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내일 모레가 평일인데 아직도 안 그러니까
또 오랜만에 뵈가지고 또 반갑다. 그렇죠?
네, 진짜 오래간만에.
아, 제가 인스타 피드 안 돌리고 막 그래가지고 올 시간도 없고 막 너무 몸도 지금 막 체력이 막 아프고 감기 때문에 아프고 나가지고 체력이
하지 안 하셔도 돼요.
감기 걸리면 안 돼.
완전 이게 체력이 너무 떨어져갖고 어 몸이 이게 체력이 안 올라오더라고요.
음. 음.
오늘도 링겔 맞고 오고 막
아이고.
아, 아이고.
감기가 좀 오래 가가지고 체력이 완전 다 떨어져 버려요.
제, 제가 조속으로 기도하고 있습니다.
기도가 부족했어요 지금.
비나이다.
아, 아니, 조속으로.
비나이다 비나이다 해야지.
기도해봐.
비나이다, 비나이다 하면 돼.
비나이다 기도해야지.
저희 이제 토요일 날 뵙겠네요.
예.
예. 얼른 가가.
아 재밌겠다.
예. 밥 잡수요.
많이 하세요. 기대도 많이 하세요.
기도 많이 하지 마세요.
기도 많이.
실망할 수도 있어요. 기도 많이 하면 실망할 수도 있으니까 기도 기도는 아 기대는 조금만 하고 재밌게 즐겨주세요.
응.
네.
예.
기다리고 있어요 지금.
그리고 아마 어 그 뭔가를 보여드릴 건데 잘 보셔야 돼요.
응. 예.
어? 금방 지나가니까.
지나간다고인가?
지나간다고.
지나간다고.
지나간다고. 자전거 방 방금 지나가 버렸어.
지나갔네.
지나간다고.
눈을 크게 뜨고 잘 보셔야 돼요. 아시겠죠?
피곤하시고.
못 보겠네 나는.
막 지나간다고.
지나간다고.
너무 멀어서 못 보겠어.
지나갔다고.
지나가니까.
눈 크게 뜨고 봐야 돼요.
네.
멀어서 눈도 나빠서 못 봐.
아이고, 아쉽네. 못 들어가네.
가수님 얼른 들어가세요.
네, 아니 오랜만에 봐가지고 많, 반가워가지고 어떻게 사시고
온 날. 예.
저는 맨날 보는데 뭐.
어떻게 하고 반가워가지고 아니 이게 다 퀄리티가 다르네.
그래도 굉장히 기분이 좋으신가 봐요.
음.
네.
너무
인생이 와서 인생이 와서.
와 근데 너무 예쁘다 동그랗고 하니까 감사합니다.
예쁘다. 음.
뭐 또 선물도 주셔가지고 감사합니다.
진짜 앞전에는 값어치가 없었어요.
뭐 주신 거예요?
가슴이 좋아한다고 했어.
네? 뭐 주셨어요?
사랑.
사랑이래요.
잘 먹을 거예요?
사랑, 사랑.
자, 생초콜릿이요? 어, 저 생초콜릿 좋아하는데?
네.
네, 저, 저 생초콜릿 진짜 좋아하는데 먹을 건 잘 먹겠습니다. 잘 먹고 힘내서 토요일 날 봬요.
예.
네, 감사합니다.
예.
네, 이렇게 인사드릴게요.
예.
예, 힘내세요.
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사랑해요.
사랑해요. 토요일 날 진짜 재밌을 거예요.
예.
아는 분들은 진짜 실력하고 진짜
수고하셨습니다.
내 사랑 잘 가구로.
후회. 네. 감사해요. 또 뵐게요.
네.
예, 들어가세요.
네. 감사합니다.
가수님 건강하세요.
네.
감기, 감기 빨리 나오고,
감기 빨리 나오세요.
네.
감기.
감사합니다.
아프면 내도 아프대.
맛이 벌써 간 거야?